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딸기를 접었습니다. 딸기를 접고 여기 안에 막대사탕을 넣어봤어요. 이렇게 지금 조금 글루건을 붙여서 마감을 했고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막대사탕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막대사탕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 해서 접어봤고요. 이거는 작은 색종이로 접은 딸기예요. 여기 딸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작은 초콜릿 하나가 딱 들어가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 해서 딸기 접고 안에 사탕이나 초콜릿 넣어서 포장하는 딸기 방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 큰 종이는 일반 색종이 한 장 필요하고요. 이 딸기 이파리는 작은 색종이, 초록색 작은 색종이 한 장, 이 작은 딸기는 작은 색종이 한 장과 이 초록색 이파리는 작은 색종이를 4등분한 거예요. 마감할 때 글루건으로 마감을 해주셔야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풀로 마감을 하니까 좀 잡아 당겼을 때는 좀 금방 떨어지니까 글루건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잘 붙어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빨간 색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빨간색은 바닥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세모 두 번 접어주세요. 펼쳐서 이번엔 네모 두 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펼쳐서 지금 접은 세모를 반대쪽으로 한 번만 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쳐서 지금 접은 세모의 이제 방향이 이렇게 접혀져요. 그리고 위에는 막혀 있고 밑에는 뚫려 있어요. 막힌 쪽으로 해서 여기 중심선에 양쪽을 접어주세요. 뒤돌아서 뒤에도 마찬가지로 양쪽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도 이렇게 양쪽을 다 접어주세요. 돌려서 마찬가지로 양쪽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마지막에 접은 쪽이, 그래서 여기 벌려지는 종이가 있어요. 이쪽을 벌릴 거예요. 이렇게 벌려서 이 중심에 오게 양쪽이 똑같이 벌려지게 접어주세요. 이런 연필 같은 거 넣고 이렇게 벌려주셔도 됩니다. 이게 더 편해요. 뒤 돌려서 또 양쪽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앞으로 반 접고 뒤 돌려서 또 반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옆에 접혀있는 이 종이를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쪽도 안으로 양쪽을 넣고 돌려서 마찬가지로 양쪽 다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 종이를 여기 선 빨간색까지 오지 않게 이렇게 선에 맞춰서 내려주세요. 접고 돌려서 접고 이제 반을 이렇게 뒤도 접고 여기도 내려주세요. 돌려서 이쪽도 돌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사인펜으로 여기 씨를 그려줄게요. 이 딸기 씨를 촘촘히 그려주세요.
네 손에 다 그려주세요.
씨앗을 다 그리셨으면 위에 걸 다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 안에 펼쳐주세요. 손을 넣고 딸기 모양으로 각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딸기 모양이 나왔죠. 막대 사탕을 넣기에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이 종이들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는 이파리를 접어줄게요.
이파리는 이렇게 세모 접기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그대로 다시 한번 그대로 세모 한번 더 접어주세요. 또 한번 접어주세요. 세 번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으셨으면 가위가 필요해요. 이렇게 오려주세요. 이렇게 딸기 이파리 모양으로 해서, 그리고 이 밑에를 살짝 잘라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이렇게 딸기 이파리 모양이 나왔죠. 이 딸기 이파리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조금씩 이렇게 넣어주세요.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돌돌 마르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위에 끼고 사탕을 이렇게 사탕부터 넣고 이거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안쪽에 풀을 붙이셔도 되는데 아마 금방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테두리에 이렇게 풀을 붙이셔도 좀 붙기는 하지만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 넣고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금방 떨어지니까 만약에 글루건이 없으신 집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휴지심 집에 많이들 갖고 계시죠? 여기에 이렇게 살짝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좀 굳을 때까지, 마를 때까지. 이번에는 작은 색종이로 딸기 접어볼게요. 이것도 세모 두 번 접어주세요. 세모 두 번. 펼쳐서 네모 두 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세모를 뒤집어서 한번 접고 쭉 꺾으면 이렇게 네모 모양이 나오죠? 사각 주머니 접기입니다. 이렇게 막힌 부분으로 해서 양쪽을 접어주세요. 아래쪽도 접어주세요. 작은 종이는 여기 손 넣기가 많이 힘드실 거예요. 볼펜이나 연필 끝에 이렇게 넣고 끝을 넣고 눌러주세요. 이쪽도 뾰족한 도구로 이렇게 넣고 해주시고요. 네 군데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반을 포개주세요. 그리고 접혀있는 종이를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앞에 만드는 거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할게요. 그리고 이거 집어넣고 옆으로 한 칸 옮기고 집어넣고 네 군데 다 밑으로 내려주세요. 종이가 작으니까 이렇게 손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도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딸기 씨를 안 그렸군요. 딸기 씨를 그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 같은 초콜릿을 넣으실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찢어져요. 초콜릿이 더 크니까 이렇게 풀었다가 종이를 풀었다가 넓혀놓고 넣고 다시 접어주세요. 이 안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넣고 얘네들은 밑으로 내리지 마시고요. 안으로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이파리 만들어 볼게요. 작은 초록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색종이는 4등분 해줄게요. 이렇게 잘라줄게요. 세모 한번 접고 그대로 한번 더 접고 한번 더 세 번을 접어줍니다. 가위로 아까처럼 이렇게 잘라주세요. 끝부분도 한번 톡 잘라주세요. 그리고 펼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글려주세요. 끝부분을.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덮을 때는 저는 글루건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조금씩 칠할게요. 붙여서 이걸 얹어주세요.
작게 자른 종이 준비해주세요. 꼭지를 만들 거예요. 딸기 꼭지. 이 부분을 만들 건데 작게 자른 종이를 이쑤시개 있으면 이쑤시개로 이렇게 놓고 끝부분 돌돌 말아서 끝까지 돌려주세요. 이쑤시개가 없으신 분은 막대사탕 끝을 이용해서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돌돌 말아서 끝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반 잘라주세요. 가위로 반을 잘라서 저기다가 콕 꽂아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글루건으로 꽂을게요. 저 이파리가 지금 너무 얇게 됐는데 이렇게 조금만 두껍게 해주시면 이 안에 내용물이 안 보이잖아요. 지금 접은 거는 조금 얇아요. 그러다 보니 이 안에 내용물이 조금 보이는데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잘라서 세모 한번 접고 다시 한번 접고 한번 더 접어주세요. 이쪽에 좀 두껍게 해주시면 이파리가 안 보여요. 이파리가 좀 두꺼워질 거예요. 끝부분도 한번 살짝 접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초콜릿 품은 딸기 완성을 했습니다. 이쪽엔 이렇게 막대사탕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초콜릿 하트 상자 안에 초콜릿 품은 딸기 이렇게 4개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선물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니면 이렇게 막대사탕 품은 딸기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